제가 근데 진짜 말씀드릴게요. 이 게임은 이렇게 좀 치사하게 스펙 올라가는 펫 끼고 딜 보면 안 됨. 이 게임의 정확한 딜 보는 법, 요걸로 봐야 맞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 이렇게 해도 어차피 10억 원 뜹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잘 안 써요. <laughs> 스펙 올려주는 펫 있죠. 스펙 올려주는 펫을 잘 안 씀. 고인물들은 무조건. 오케이, 그럼 자, 지금 비둘기 그냥 이제 무지성으로 해도 나오는 것 같거든요. 세팅한 것만 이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템 말씀드릴게요. 아이템은 무기 하나는 이제 진짜 대충 만들어놨던 거 얼마 안 들거든요. 이런 거 만든 거 한 30개월 들려나? 30개월도 안 들 듯? 냉정하게? 뭐 2tier, 3tier 이런 거? 그냥 이건 이제 거쳐가는 용도로 대충 썼고요. 그냥 운 좋게 1tier 뜬 거는 진짜 운이 좋아서 뜬 거예요. 딱히 1tier를 노리고 돌린 거 아닌데 그냥 옵션만 띄우자는데 운이 좋아서 그냥 썼던 거 같고, 요건 이제 오늘 띄웠습니다. 올 1tier. 자, 제가 제작을 진짜 말씀드리는데 제작을 할 거면 이렇게 해야 돼요. 완벽하게 올 1tier 하는 게 맞고, 2tier 하나라도 진짜 단 하나라도 뭐 사소하겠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타협 없이 직작하실 거면 올 1tier 띄워 쓰는 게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오늘 한 짝 띄웠어요. 만드는데 한 200결 정도. 자, 그리고 반지는 이거 바꿔야죠. 이것도 역시나 그 저항 같은 게 이제 부족하면 이제 매핑할 때 사냥할 때 좀 생존적으로 힘드니까 요거는 저도 이제 저항 맞추려고 급하게 그냥 한쪽 맞춰놨고, 반지 한쪽은 이제 요거예요. 혼란의 종말 중에서 집중 축복당 치명타 데미지가 있어요. 크리티컬 데미지. 이거 두 줄짜리를 이제 검색이 잘 안 될 텐데 두 줄짜리 검색하는 방법이 없거든요, 이 게임이. 그냥 눈으로 대충 보면서 찾아가지고 하면 되고, 저는 이거 10결에 샀습니다. 10결. 되게 저렴하게 샀죠. 보통 한 30결 정도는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이걸 왜 썼냐, 바로 이 허리띠와의 시너지 때문인데, 허리띠 보면은 집중 축복이라는 게 이제 원래는 내가 사용하는 주문 스킬에 이중 데미지고요. 떡데미라고 하죠. 그런 걸 주는 효과인데 이거를 소환체 데미지 6% 추가 증가로 바꿔줘요. 자, 추가 증가. POE를 해보신 분들이라면 알겠지만 추가 증가는 모어댐. 자, 근데 이제 집중 축복이 이게 몇 회 있다? 이제 4에서 6회인데 저는 5회짜리 썼고요. 돈이 없어서 30% 증폭 피해를 주는 겁니다. 이거 하나로. 근데 이제 베스트는 그겁니다. 자, 이거 숫자 있죠? 이거 숫자가 얘가 더 크거나 같아야 돼요. 사실 이제 이론적으로 완벽하게 쓸 거면 쿨감도 되게 좋은 옵션이니까 이 숫자를 똑같이 맞추거나 이게 더 작거나 그렇게 해줘야 이걸 제대로 쓰는 거예요. 이 허리띠를. 왜냐면 이걸 끼면은 다른 방식으로 이제 집중 축포를 얻을 수 없고 여기 적힌 이거밖에 못 얻어요. 제대로 쓸 거면 맞춰주시면 되는데 맞춘 게 되게 비싸요. 한 200결에. 저는 요거 같은 경우는 한 70결 정도에, 70결 맞나? 70결 정도에 샀던 것 같고. 자, 그리고 신발! 신발도 이제 급하니까 저항 맞춰야 되니까 띄운 거고, 요것도 이제 1tier가 몇 개 있는데 2tier만 띄워야지 하다가 그냥 1tier 떠서 이제 저항 맞춘 거예요. 역시나 지금 아까 봤던 반지랑 신발 모든 걸 all 1tier로 만들 겁니다. 장갑 같은 경우도 이제 저항 때문에 챙긴 거고, 그리고 이 게임은 뭐 지금 이제 저는 좀 여유가 있어서 대충 피 조금씩이라도 띄어놨는데 HP를 기본적으로 그냥 내 생존만 봤을 때는 최대 HP 이거 조금 올라가는 것보다 이 회복이 있죠. 회복이 훨씬 좋은 게임이에요. 모든 면에서. 그래서 이 게임에 제가 느낀 생존은 그냥 적당한 생존 기제, 뭐 댐감 기제 같은 거 있죠. 저는 이제 그거를 장벽으로 하고 있는데 지금 그거 플러스 회복량이 좋은 게 좀 생존이 좋더라고요. 교도관의 브로치 목걸이, 이게 좀 매우 매우 좋아 보입니다. 원래는 이걸 살지 아니면 그 사악한 용 크라운이라고 이제 소환수 투구 있는데 그걸 살지 아니면 뭐 둘 다 쓸지 좀 고민하고 있던 차에 아무리 생각해도 그 단일 한 개씩만 비교하면 이게 훨씬 나을 듯. 왜냐면 그 사악한 용 크라운을 끼면은 가격은 거의 비슷하거든요, 두 개가. 자, 교도관의 브로치가 지금 뭐 한 300결 정도라고 생각하고 대충 사악한 용 크라운도 더 비싸네요, 얘가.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공속 이속 다 좋지만 결국에 핵심인 거는 이거거든요. 소환색 크리티컬 행운. 행운이라는 게 두 번 주사위를 굴려서 크리가 뜨냐 안 뜨냐를 판정하죠. 근데 이렇게 해도 결국 내 치명타 확률이 보통은 소환수가 한 6, 자, 목걸이 없다고 쳤을 때 한 66%, 이것도 되게 많이 땡긴 거거든요. 이 정도가 찍힐 거예요. 근데 목걸이를 끼게 되면 지금 뜨는 거는 이제 막 82%라고 뜨는데 제가 추가적으로 챙긴 게 이제 그 블레이즈 엘프라고 내 치명타를 180이나 올려줘요. 지금 20렙 기준으로. 실제로 허섭이나 뭐 때려보면은 치명타 100% 나옵니다. 100% 치명타가 나옴. 그리고 롤 이거 옵션 수치 있죠. 전 거의 최하급 <laughs> 쓰고 있는데 수치가 당연히 좋으면 더 좋겠죠. 심지어 이거 치명타 피해 배율 있죠. 요것도 많이 올려주기 때문에 이런 거랑 이제 시너지도 있고, 그래서 저는 요걸 썼습니다. 사악한 용 쓰면 치약 50% 챙기면 100% 치명타가 안 나올 거예요. 그 행운이라는 게 두 번 굴리기 때문에 50%만 맞춰도 100%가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전혀 아님. 행운으로 100% 효과를 챙기려면 80%는 돼야 되지 않아요? 거의? 이론상? 수학적으로. 그래서 요게 저는 더 낫지 않나. 그쵸? 50%면 75% 느낌이니까. 그래서 요 크라운을 끼고 목걸이를 뭐 레어 목 쓰면서 그런 식으로 세팅하는 법도 있겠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이제 가성비적으로 그게 훨씬 비싸겠죠. 딱 들어봐도 크라운 자체가 막 거의 500결인데 목걸이까지 막 제작해서 하려면 또 목걸이 한 200결 써야 되고, 근데 요거는 이제 300결 안쪽으로 그냥 사면은 끝이니까 가성비적으로 일단 요게 더 나아 보여서 요걸로 세팅했습니다. 투구 같은 것도 역시 뭐 그냥 일단 딱 보면 알겠지만 대충 저항 딸려서 맞춘 것들이고요. 갑옷도 뭐 <laughs> 템 맞춘 거 순서를 좀 알려드리자면 이제 뭐 금액대에 따라 좀 다릅니다. 뭐 그때그때 시세라는 게 항상 변동되니까 일단 1순위로 요게 만약에 저렴하다, 겨울의 기원이 되게 저렴하다 했을 때는 요거 먼저 사는 게 나은 것 같고, 물론 가장 1순위를 말씀드리자면 뭐 지팡이 요 정도 있죠. 이거는 진짜 이 정도 제작하는 거는 진짜 돈도 안 들거든요, 거의. 이거 2tier에도 상관없고 이런 거. 그래서 요런 거 이제 맞췄다는 가정하에는 겨울의 기원 쓰시고, 두 번째가 교도관의 브로치인데 나는 지금 현재 돈이 좀 많아서 이걸 바로 살 수 있다. 이거부터 사세요. 무조건. 개사기임. 이거. 이게 되게 좋더라고요. 요걸 끼면서 이제 뭐 요런 거는 선택인데, 옵션인데, 이런 집중당 뭐 치명타 데미지 이거 세 개 다 꼈을, 이거 아니 교도관의 브로치랑 겨울의 기원 두 개 다 꼈을 때만 적용되는 옵션이니까 이거 두 개가 없는데 이런 거 먼저 산다? 안 됩니다. 이거 두 개 없으면 얘 완전 무옵션이에요. 아예 옵션 없는 거랑 똑같아. 그 다음에 이제 요 정도 유니크 고유템 몇 개 맞췄다 했을 때 1순위 지팡이. 자, 요때부터 이제 돈을 모으세요. 이거 지팡이 저도 원래 쓰던 게 요런 건데 요런 거 써도 충분히 8tier 사냥 되거든요. 날먹으로. 그러니까 그렇게 이제 돈을 모으셔서 한 번에 그냥 저처럼 돈 모은 돈으로 다 때려 박아서 올일 tier를 뭐 상점에서 사던가 경매장 사던가 제작하던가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애매하게 2tier 하나 섞여있다? 구려짐. 그 다음에 이제 저도 이제 여기까지 맞춰놓은 상태인데 다음 맞출 거 당연히 무기죠. 무기 얘랑 똑같은 옵션으로 아마 하나 더 만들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 다음에 바꿀 거 아마 요때부터는 거의 이제 순서가 상관이 없을 것 같은 게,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저항을 맞추면서 갈 거라서 이 제작은 나머지 있죠. 투구, 갑옷, 장갑, 신발, 반지. 여기서의 제작은 뭐 크게 유의미하진 않습니다. 뭐 딜적으로는 적어도 딜이 이제 팍팍 세지는 거는 이제 요런 거 이제 하나씩 바꿀 때마다 팍팍팍. 제가 요거 바꿨을 때 엄청 세졌고, 이거 바꾸고 딜 2배. 아마 이거 지팡이 바꾸면 또 한 딜 거의 1.5배 이상은 세질 것 같은데요? 요 언저리에서 일단 저는 여기까지만 할 것 같아요. 이 캐릭은 푸케즘 키려고. 스킬은 이제 이렇게 썼어요. 자, 요거
이야기하는데 자는 겁니까?
일단 근데 제가 정확히 이제 또 말씀드리자면 아직 완벽하게 보조됨 테스트를 한 건 아니에요. 왜 테스트 안 했냐면 그냥 아, 이거 잘못 눌렀다. 그냥 지금 이미 10억이 나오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는 이제 더 이상 귀찮아서라도 테스트 안 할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 이런 식으로 껴놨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의 핵심이 머신가드를 지금 두 개 썼어요. 이런 식으로 하나하나. 요건 이제 시청자분이 알려주셨는데 개사기임 이거. 이게 왜 되는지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왜 이렇게 썼는지는. 자, 아무튼 이게 두 개를 따로따로 이렇게 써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복 하나, 이동기 하나, 이렇게 저주 뭐 하나 정도. 그리고 이제 블레이즈 엘프라고 아까 그 목걸이 봤죠? 목걸이의 그 효과를 제대로 받기 위해서 여기서 치명타를 올려주는 블레이즈 엘프를 뽑아줬습니다. 여기에 이제 표식을 달아서 얘가 공격하면은 이제 적이 받는 치명타 데미지가 증가하는 디버프를 걸어주니까 요것도 이제 연결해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정밀 무기증폭. 이거 정밀 무기증폭 별로 안 비싸거든요. 마비라는 게 생기는데 마비가 이제 받는 데미지를 올려줘요. 적이 받는 데미지 10%를 증가시켜주기 때문에 정밀 무기 증폭을 구입해서 썼습니다. 정밀 재생, 생명력 회복 16레벨이고요. 그리고 프로스트 엘프도 썼어요. 프로스트 엘프는 이제 마나 회복을 늘려줘요. 마나 회복. 요게 이제 이따 특성 보여드릴 텐데 그거랑 약간 시너지가 있어가지고 썼습니다. 어차피 이거 마나 점유가 지금 공짜예요. 저 이런 엘프, 블레이즈 엘프랑 프로스트 엘프 둘 다 마나 점유가 공짜기 때문에 아주 편안하게 부담 없이 썼습니다. 또 하나는 맹렬. 요것도 이제 정밀 스킬이 있거든요. 정밀 맹렬 뭐 쓰셔도 되는데 굳이 안 써도 되고요. 얘는 아까 정밀 무기증폭처럼 좀 엄청난 그 효과는 없어가지고 그냥 맹렬 썼고요. 역시나 치명타랑 치명타 데미지 이런 거 올라가서 썼습니다.
제국에서 존경받는 지휘관.
재능은 기계의 신 정비공 연금술사. 제가 그 어둠의 술사를 좀 많이 써봤는데 어둠의 술사 약간 그 세팅이 너무 힘들다고 해야 되나? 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냥 그래서 쉽게 쉽게 가자. 어차피 센데. 그래갖고 그냥 연금술사로 바꿨습니다. 자, 이거 패시브는 이렇게 쭉 한 번씩 보여드릴게요. 쭉 한번 보여드리고, 여긴 어려울 게 없죠 사실. 그리고 소집 강력한 가드 뭐 그대로 썼어요. 정비공 여기도 이제 뭐 보스 운회전 뭐 그대로 썼고요. 쭉 보시면 뭐 딱히 어려운 거는 없다고 생각해요. 이런 식으로 쭉쭉 찍었습니다. 자, 그리고 연금술사를 찍었는데 이 마령 스킬의 MP봉인 100%인 원천을 찍었어요. 원래 이제 강화를 찍고 있다가 이제 방금 봤듯이 엘프 두 마리를 키죠. 이 마령 스킬이라는 게 그거예요. 엘프, 블레이즈 엘프랑 프로스트 엘프. 걔네를 공짜로 킬 수 있게 해줘. 점유, 마나 점유 없이. 그래서 원천 썼고요. 여기서도 이제 마찬가지로 아까 봤죠. 마나 회복이 지금 그 엘프 때문에 되게 높거든요. 엘프 때문에 되게 높은데 그 초과되는 그 MP 회복을 이 과잉 활동으로 HP로 전환해줘갖고 좀 뭐랄까 생존을 좀 늘린 거죠. 자, 그리고 이제 노드는, 패시브 노드는 요런 식으로 찍었는데 뭘 찍어도 비슷해가지고 사실 그냥 기본적으로 딜 옵션만 적당히 찍어주시고 나머지는 약간 취향적으로 고르면 되는 것 같습니다. 유물 같은 경우는 제 유물도 정말 놀랍게도 많이 테스트 해봤습니다. 일단 특성은 그냥 이렇게 찍어놓으면 되고요. 유물 제가 생각하는 베스트 옵션 이거요. 히어로 추억 효과. 자, 이게 추억 효과가 뭐냐면 여기 끼는 거 있죠. 이제 요게 유물이고 이 과부하 코어가 유물이고 여기 끼는 것들 과용량 전기가 추억인데 얘네의 효과를 43% 증가시켜줘요. 그러니까 여기다 곱하기 1.45 정도 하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1tier를 좀 쓰고 싶었는데 매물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적당한 옵션 타협해서 샀는데 은근히 매물이 없어서 그런가 비싸요. 생각보단. 한 10결, 20결 정도는 줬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서 좋았던 옵션은 제 개인적으로 이거 다 테스트를 할 수는 없었고 몇 개 테스트해본 결과 베스트는 얘였습니다. 얘. 소환체 유저 최대 HP의 몇 퍼센트에 해당하는 기본 HP가 추가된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1tier로 다 구매해서 이건 또 타협했나 보네. 다 샀습니다. 이게 왜 좋냐면 일단 자 봐봐요. 20%, 25%, 21% 합치면은 한 60, 60, 한 70% 되죠 거의. 70%인데 70%의 유물 효과로 1.4배 정도 하잖아요. 자, 그럼 98%, 뭐 거의 100%죠. 자, 다시 말해 이게 뭐다? 이렇게 세팅을 해놓으면 내 HP가 지금 제가 4500인데 이거랑 거의 동일한 수치로 이제 소환수에도 적용이 된다는 뜻입니다. 내 최대 HP 4500이 전부 다 소환수한테 넘어가는 뭐 그런 느낌이고, 이렇게 했을 때 좋은 게 또 반대로 말해서 이제 아이템 세팅을 제가 다 안 보여드렸는데 다 못해서 이런 게 필요가 없다는 거죠. 소환치 최대 HP 늘리는 것도 뭐 좋지만 그냥 내 HP만 올리면 알아서 소환수도 같이 올라감. 이게 그 아이템 옵션 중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했을 때 이제 고점이 더 높아지겠죠? 아마 이런 식으로 세팅하면. 이런 게 있잖아요. 최대 HP 올라가는 거. 이런 걸 쓰면은 딜이 같이 오르는 거예요. 내 생존도 오르고 데미지도 오르고 안 쓸 이유가 딱히 없죠. 실제로 이게 뭐 이런저런 이유를 다 떠나놓고 이 옵션 자체가 그냥 딜 상승이 좋아요. 한번 써보시면은 좀 차이 날 겁니다. 뭘 쓰고 계셨는지 모르겠지만 요거 한번 있으면 한번 써보세요. 지금 바꿔서 확실히 조금이라도 세질 거예요. 거기에 이거 히어로 추억 효과 굉장히 매력적인 옵션이고, 머신가드를 왜 이제 두 개 쓰느냐? 유격전술이요. <laughs> 여기 보면 기계부품 줍기 성공 시 메인 스킬이 자동으로 발사된다고 써있죠. 이제 소환수가 이렇게 과부하가 있을 때 소환수 쓰면은 자폭하잖아요. 그러면서 기계부품을 떨구지. 근데 여기 이제 잘 보시면 내 메인 스킬에 있는 게 기계부품으로 얻는 걸로 나가요. 내가 그냥 스킬을 이렇게 쓰면은 빵빵 빵 봤죠? 6마리 터지는 거. 이게 왜 그러냐면 이게 또 약간 뇌피셜이에요. 제가 소환수 빌드를 잘 몰라서 그런데 요거 때문에 그렇거든요. 자폭 프로세스가 발동한 스마트 웨폰 소환체는 소환수의 수에 포함되지 않는다. 자, 이게 왜 이것 때문에 적용되냐고 생각하냐면 지금 제가 머신가드 이제 기계개조라는 걸 썼기 때문에 원래 기계개조를 안 썼거든요. 자, 기계개조를 쓰기 전에 최대가 6마리예요. 근데 1클릭에 3마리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과부하가 있다고 가정했을 때 1클릭해서 3마리 나오고, 근데 바로 또 2클릭하면은 3마리가 터지기 전에 3마리가 더 나와서 터질 준비를 함. 뭐 요런 느낌이에요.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알 텐데, 다시 말해 내 6마리인 것처럼 계속 계속 폭발을 시킬 수가 있었던 거죠. 기계개조 안 썼을 때. 근데 이 상태에서 그냥 기계 개조만 쓰면은 최대가 3마리고 최대 3마리로 바뀌고 1클릭 3마리가 돼요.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 1클릭 무지성, 자, 무지성 클릭을 하잖아요? 안 터져. 뭔 말인지 알겠죠? 1클릭 3마리 나오고 2클릭 3마리가 터지기 전에 3마리가 더 나오는데 이 판정 자체가 max치가 3이라서 요 효과를 제대로 이제 못 받는 거예요. 어차피 max치랑 프로세스 발동한 거랑 3, 3으로 똑같으니까. 나 이거 설명을 제가 잘 못하는데 대충 이해하셈. 근데 이제 요거를 만약에 two button으로 기계 개조를 쓴다, 사용한다. 그러면 이제 요거처럼 쓰는 거죠. 최대 6마리인 것처럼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뭔 말할? 자, 아무튼 기계 개조를 사용하고 two button으로 사용하면 이렇게 6마리를 사용하는 것처럼 지금 이제 보여드릴게요. 바닥에다가 내가 이 중요한 건 이제 메인 스킬에 있는 머신가드를 쓰는 게 아니라 다른 데 있는 머신가드로 이제 쓰는 거예요. 그럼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빵빵 터지죠. 자, 이게 왜 그러냐면 진짜 이것 때문에 그래요. 얘가 다시 말해 최대치가 6마리인 것처럼 판정이 된다. 최대치가 6마리인 것처럼 판정이 된다는 겁니다. 예. 자, 여기 유격 전술에 있는 메인 스킬이라는 것의 정의가 있죠. 기본적으로 이제 우클릭이에요. 왜 우클릭이냐? K키 눌렀을 때 이 스킬창에서 맨 위에 있는 게 이제 메인 스킬 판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두 개의 위치를 바꿔주면 돼요. 이렇게. 근데 이제 마우스 드래그로 이렇게 바꾸는 건 아니고요. 여기 있죠. 여기 스킬을 누르세요. 그러면 이제 바꿀 수 있는 게 나옵니다.
나는 지금 W에 있는 이 머신가드를 메인 스킬로 놓을래 하면 이렇게 바뀐 거겠죠? 그러면 이제 우클릭으로 했을 때 이런 식으로 메인 스킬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그럼 이제 여기 가 있네요. 여기 W가 지금 메인 스킬로 설정이 돼 있는 거예요. 자, 방금 바꿔서 이제 다시 K를 눌러보시면 저는 우클릭으로 그냥 사용을 하고 있는데 W가 메인 스킬로 바뀌어서 기계 부품을 먹었을 때 원래 그러니까 메인 스킬이 이게 발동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이 빌드 이제 앞으로 안 할 수도 있으니까 후기를 또 말씀드리자면 팩트부터 말씀드릴게요. 냉정한 후기. 자, 가장 제가 많이 들었던 질문 중에 하나가 사기입니까? 나쁘진 않다. 이유가 있어요. 제가 사기라고 생각 안 하는 이유가 왜냐면은, 나 궁금하다. 시즌 1 고인물? 고인물? 뭐 진득하게 해보신 분 입장에서 이게 사기라고 생각하십니까? 저는 일단 아니라고 봅니다. 이유가 몇 개 있는데 제가 일단 첫 번째로 말씀드릴게요. 제가 그 레이스에서 얘를 골랐던 이유.
그냥 그런 쇳덩이가 아닙니다.
불편하고 느려도 저자본으로 보스만 잡으면 됐으니까.
용맹함의 상징으로
이래서 이제 테스트 결과 얘가 딱 적합해서 했던 거고요. 제가 안 좋다고 생각한 이유 말할게요. 안 좋다는 이유. 안 좋다고 생각한 이유는 가장 큰 게 이거예요. 느려요. 되게 느림. 그 빠른 캐릭에 비해서 그 속도 차이가 엄청 심하게 납니다. 빠른 캐릭에 비해서. 이게 딜이 세고 이런 거는 진짜 이걸 아셔야 돼요. 딜 관련은 뭐 제가 똥build도 해봤고 똥build도 해봤는데 어차피 맥댐 지금으로 보면 10억이죠? 다 찍음. 이 맥댐 찍는 건 되게 쉽고 이제 진짜 사기 캐릭들은 이 맥댐보다 훨씬 더 높은 막 50억, 60억, 70억 이렇게 찍는 게 이제 사기 캐릭들이었고 똥build들도 이제 이 정도만 찍어도 모든 컨텐츠 다 할 수 있으니까 다 돼요.
넌 기계를 만든 건 쟁이 아니라 평화와 발전을 위해서인 것이다.
그래서 결론은 원래 사기가 되려면 고점이 진짜 진짜 높고 빨라야 함. 얘 같은 경우 이제 고점에 대해서 제가 느낀 거 말씀드리자면 한 7에서 80억은 나올걸요? 낮은 건 아닙니다. 고점 자체가 뭐 낮다고 생각 안 해요. 얘도 고점도 높은데 너무 느려. 그래서 저는 결코 사기가 될 수는 없다고 생각해요. 그렇다고 나쁘냐? 그것도 아니죠. 자, 그래서 이제 총점, 가성비. 근데 가성비는 좋긴 좋습니다, 사실. 가성비는 얘 정도면 뭐 1tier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꽤나 괜찮은 편. 다른 좋은 가성비 있는 캐릭터들도 많은데 얘만 해도 뭐 나쁘지 않다 봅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딜링. 이거는 딜은 솔직히 저점 필요 없고 고점만 보면 되거든요. 고점? 한 2.5tier? 이거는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죠. 뭐 따로 이제 앞으로 더 연구가 돼가지고 엄청나게 딜 뽑는 법이 나오면 모를까?
스마트 웨폰은 그냥 저런 쇳덩이가 아닙니다.
이 정도면은 그렇게 센 거 아니거든요, 진지하게. 그래서 한 요 정도.
그리고 속도! 이건 이제 사냥 속도 말씀드리자면 5tier. 정말 5tier. 이게 근데 어쩔 수가 없는 게, 아니 나 진짜 이 게임 제가 POE 아니 POE 토치라이트에서 저번에도 좀 아쉬웠던 것 중에 하나가 지팡이에 대한 그 이동기가 플래시 이거 안 쓰면 사실 가장 좋은 이동기 중에 주문 스킬이 쓰는 이동기는 프로스트 트랜스퍼인데 얘는 무조건 냉기 빌드만 쓸 수 있는 거거든요. 제대로 쓸 거면 뭐 냉기 convert라던가. 결국에 이제 선택지가 뭐 이런 거밖에 없는데 이게 좀 억까긴 합니다. 예, 너무 구려. 지팡이 들고 쓸 수 있는 게 뭐 딱히 없어가지고 사냥 속도가 느려서 저는 사기가 될 수 없다 얘는. 그렇다고 그럴 거면 이게 이 딜이 압도적으로 세야 되는데 뭐 그 정도는 아니라서 사실. 그죠? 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예, 사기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제 그런 건 있어요. 재미. 재미는 진지하게 1tier 드림. 이게 그 소환수를 터트린다는 그 개념 자체가 굉장히 벌써 뭔가 재밌어. 제가 그 게임 시작하기 전부터 소환수를 터트린다고? 10폭? 하면서 좀 재밌었고, 실제로 사냥할 때도 날아가는 속도 보면은 굉장히 재미는 있는 빌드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여러모로 봤을 때 종합 한 2에서 3tier? 뭐 이 정도 됩니다. 근데 성능적으로는 이게 너무 근데 핵심이죠. 딱 저 말이 맞아요. 그러니까 제가 뭐 딜이 아무리 막 20억이 나오잖아요? 자, 20억이 나와봤자 딜 3억 나오는 빠른 거, 이게 돈 버는 속도가 훨씬 빠름. 물론 내가 보스런을 하면 모르겠지, 이걸 가지고. 근데 뭐 이번 리그는 뭐 보스런 잘 모르겠는데 저번 리그 생각했을 때 보스런 자체가 돈이 안 됩니다. 좀 구렸어. 너무 로또고. 아, 용자 잘 돌아요. 용자? 아, 용자는 이제 뭐 딜 나오면은 끝까지 깨는 건 맞는데 지금 딜이 안 돼서 못 깰 것 같긴 한데요. 편하긴 함. <laughs> 용자 제가 볼 때, 아, 용자 1tier? 딜 나온다는 가정하에 용자 1tier 드림. 엄청 편함.